주 안에서 평안하신지요? 이용훈 목사입니다. 샘가에서는 잠언서를 묵상해 오는데 오늘 마흔 번째 시간입니다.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지혜자의 삶과 입술의 열매라고 하는 주제가 되겠습니다. 지혜로운 자는 하나님의 권위와 능력 앞에 순종하며 말과 행실을 부지런하게 정직하게 행하는 사람들입니다. 먼저 일 절과 십 절의 말씀을 보면 훈계와 권면을 듣는 지혜자라는 내용입니다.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의 훈계를 들으나 거만한 자는 꾸지람을 즐겨 듣지 아니하느니라. 교만에서는 다툼만 일어날 뿐이라 권면을 듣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 했습니다. 아비의 훈계가 아들을 지혜롭게 만들죠. 그러나 이를 거절하는 아들은 하나님이 물리치심을 받고 타인에게 잘난 체 할 만큼 조롱과 업신여김을 받을 것입니다. 교만한 자는 늘 다툼을 몰고 다니고 지혜로운 자는 남의 권면에 귀를 기울이죠. 아비의 훈계를 멸시함으로써 스스로 파멸을 자초하게 된다는 것은 아버지 엘리 제사장의 훈계를 듣지 않고 악행을 하다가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 죽음을 당한 엘리의 아들들의 말로가 잘 증명해 주고 있습니다. 이제 이 절에서 삼 절까지는 입을 지켜 생명을 보존하는 지혜자라는 내용입니다. 사람은 입의 열매로 인하여 복록을 누리거니와 마음이 궤사한 자는 강포를 당하느니라. 입을 지키는 자는 자기 생명을 보존하나 입술을 크게 벌리는 자에게는 멸망이 오느니라. 잠언에서는 우리의 입이나 입술, 말, 언어에 대하여 많은 교훈을 주죠. 십이 장 십사 절에도 입의 열매로 인하여 복록을 누린다는 말씀을 이미 했습니다. 신중한 언어 생활과 그에 따른 결과는 복록, 즉 선하다, 아름답다는 뜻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지는 최상의 부귀와 행복을 가져다 준다는 말씀입니다.
입을 지키는 자는 자기의 생명을 보존한다고 했습니다. 입을 어떻게 지키느냐에 따라서 생명을 보존하고 멸망당하는 것으로 나눠질 것입니다. 입을 지키고 말에 신중한 자가 경건한 사람들이죠. 시편 말씀에 여호와여 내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키소서라는 간절한 기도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이제 사 절에서 육 절까지는 부지런하고 정직하게 사는 지혜자라는 내용입니다. 게으른 자는 마음으로 원하여도 얻지 못하나 부지런한 자의 마음은 풍족함을 얻느니라. 의인은 거짓말을 미워하나 악인은 행위가 흉악하여 부끄러운 데에 이르느니라. 공의는 행실이 정직한 자를 보호하고 악은 죄인을 패망하게 하느니라 했습니다. 부지런함과 정직함은 함께하는 성품입니다. 이미 십 장 사 절에서도 동일한 말씀을 했죠. 하나님은 부지런한 자, 열심히 사는 자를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은 부지런한 자의 보상을 약속하시죠. 풍족함입니다. 부지런하게 사는 자들은 불의의 재물을 바라본다든지 많은 것을 얻기 위하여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이로 인해서 보람과 가치로 쌓아온 삶이 물거품되어 사라지게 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보증하십니다. 공의는 행실이 정직한 자를 보호하신다 했죠. 그러나 재물을 쉽게 얻으려고 거짓말하며 시기하는 마음으로 남의 소유를 자기 것으로 삼으려고 악을 저지르는 자는 부끄러움에 이르고 자신이 지은 죄가 스스로를 얽어매는 올무가 되어 마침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패망할 것이라 했습니다. 이제 칠 절에서 십일 절까지는 의롭게 얻은 재물로 빛을 발하는 지혜자라는 내용입니다.
스스로 부한 채 하여도 아무것도 없는 자가 있고 스스로 가난한 채 하여도 재물이 많은 자가 있느니라. 사람의 재물이 자기 생명의 속전일 수 있으나 가난한 자는 협박을 받을 일이 없느니라. 의인의 빛은 환하게 빛나고 악인의 등불은 꺼지느니라. 교만에서는 다툼만 일어날 뿐이라 권면을 듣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 망령 때에 얻은 재물은 줄어가고 손으로 모은 것은 늘어가느니라 했습니다. 위선과 과장은 에덴 동산에서 뱀이 입혀준 옷이죠. 지혜가 있는 부자들은 교만하여 자기를 드러내고 거만을 떨지 않습니다. 자기가 소유한 부가 타인에게 누가 되면 안 되기 때문이죠. 부자는 재물을 주신 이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써야 할 큰 부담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세상의 재물은 세상의 권력과 못 가진 자들의 위협과 협박의 대상이 될 것입니다. 세상에서 재물이 몸값으로 자기의 생명을 잠시 지킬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생명을 영원히 지키지는 못하죠. 도리어 가난한 자가 세상 편하게 살 것이라는 말씀에 우리는 의미를 찾아야 합니다. 의인의 삶은 의롭게 얻은 재물로 빛이 되어 세상을 밝히지만 악인의 삶은 그 등불이 꺼져갈 것이라 했습니다. 마지막 십일 절 보시겠습니까? 망령 때에 얻은 재물은 줄어가고 손으로 모은 것은 늘어가느니라 했습니다. 오늘 나와 여러분들이 함께 암송할 성구는 잠언 십삼 장 이 절에서 삼 절입니다. 사람은 입의 열매로 인하여 복록을 누리거니와 마음이 궤사한 자는 강포를 당하느니라. 입을 지키는 자는 자기의 생명을 보존하나 입술을 크게 벌리는 자에게는 멸망이 오느니라 했습니다. 사랑하는 샘가 가족 여러분, 오늘도 귀한 말씀을 이렇게 함께 했습니다.
훈계와 권면을 듣는 지혜자로서 살기 원합니다. 입을 지켜 생명을 보존하는 지혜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부지런하고 정직하게 사는 지혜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의롭게 얻은 재물로 빛을 발하는 지혜로운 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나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 저는 하나님의 사람이라, 저는 늘 빛 가운데 행하는 자라 라고 하는 모습이 드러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